아, 혹시 그럼 북한 선수들도 따로 식단을 하나요?
네네. 이 정도 되면 식단을 당연히 다 해주죠. 북한에서는. 그리고 북한에서 체육인들에 대한 그 대우가 좋아요. 공급이.
어떻게 좋아요?
이제 후방 그 체육단마다 이제 후방부라고 따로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꽉 잡아 윤기. 아, 그러면 이런 선수는 어떻게 키워지는 거예요?
이제 북한은 보면 체육하려면 좀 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쵸, 북한도 머니예요.
이게 있어야 시작이 되네요.
머니예요. 머니가 있어야 돼요. 머니도 있어야 되고 출신 성분이 좋아야 돼요. 북한은.
에? 출신 성분 좋아야 된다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북한에서는 뭔가 다 발전하려고 할 때 다 출신 성분이 중요하거든요.
그게 왜 중요해요?
이제 해외를 나가고 이럴 때 얘가 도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 튈 수 있으니까.
네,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경기가 많잖아요. 뭐 중국, 러시아, 뭐 이런 한국 이렇게 많잖아요.
어, 예.
나갔다가 안 오는 거죠. 그 출신 자체가 이제 그렇게 다 뼈부터.
아, 불분명하면, 아, 그럴 수 있으니까 또,
예. 그래서 탈북자나 아니면 집안에 이제 또 그 지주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는 사람들은 일단 선수가 못 돼요.
음,
선수도 못 되고 군대 가는데도 좀 걸려요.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양반 출신들만 할 수 있는 건가요?
네네. 거의 뭐 그렇죠. 이제 뭐 물론 돈이 없어서 시작한 사람들도 있어요.
예.
시작을 하는데 이제 막 여기가 100이에요. 100이면 20까지밖에 못 가는 거죠. 더 발전할 수가 없는 거죠. 돈이 따라서야 발전도 할 수 있으니까.
아, 근데 북한 선수들이 보통 외국 시합을 나오면 중국에서 열리는 대회에만 와요.
네네. 중국이랑 사이가 좋잖아요. 굉장히 거의 우형제 아니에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약간 옛날에 약간 좀 그런 썰이 있다면 이건 형들 얘긴데 북한 선수들이 그 출발 스타트가 대부분 다 너무 빨랐대요.
네네네. 아,
그때 우리나라 선수들이 스타트가 좀 대부분 느렸는데 내가 일자로 날래뛰면 동문은 그냥 내 앞으로 빨리 들어오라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좀 앞에 순위를 좀 내주고 그랬대요.
오. 와. 네네네네. 야.
그러면서 그때는 좀 사이가 좋았다고. 그러면서 이제 헤어질 때 스케이트 날 선물 주면 진짜 좋아한다고.
음. 네네. 비싼 거니까.
예.
신기하다.
그러면 뭔가 북한에서의 체육인의 위치는 어느 정도 되나요?
엄청 이거예요. 저희 집도 이제 언니들 높은 사람, 높은 사람이에요.
이거예요는 뭐예요? <laughs> 이거예요?
저희 높은 사람 볼 때 이렇게 보죠.
아, 높은 사람.
아랫사람 볼 때 이렇게 보고 이제 언니들도 이제 막 휴가 때 내려오면 완전 멋있어요. 군복 입고 내려오니까 체육인들은. 체육인들은 이제 기관차, 뭐 4.25 체육단이 좀 대표적이잖아요.
오,
다 이제 군복제니까 군복을 그리고 나눠준 걸 안 입어요.
음,
나눠준 걸 가지고 이제 그 옷 만드는 제작하러 가요. 가서 이제 제작복으로 다 갈아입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의 그 위치는 좀 엄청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막 이제 지방에 내려오면 서로서로 며느리 삼겠다, 이제 아니면 사위 삼겠다, 막 이러죠.
어, 음. 아, 혹시 그럼 북한 선수들도 따로 식단을 하나요?
네네. 이 정도 되면 식단을 당연히 다 해주죠. 북한에서는. 그리고 북한에서 체육인들에 대한 그 대우가 좋아요. 공급이.
어떻게 좋아요?
이제 후방, 그 체육단마다 이제 후방부라고 따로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뭐 콩기름 한 병은 무조건 이제 한 달에
콩기름?
콩기름이 뭐예요? 뭐예요? 그걸 왜 필요하죠?
아니, 이제 북한은 이제 영양 칼로리를 섭취를 잘 못해요. 그래서 기름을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주민들이 콩기름을 잘 못 먹어요. 일반 서민들은. 왜냐면 비싸니까.
아,
그래서 이거 한 병, 1인 선수당 한 병씩 무조건 공급해주고 거기 이제 영양제, 그리고 영양 칼로리, 고기 이런 것들 콩으로 만든 음식들을 좀 많이 주고 식단이 딱딱딱 짜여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와. 식단이 나오긴 하지만 막 그렇게 엄청 체계적인 식단이 나오는 건 아니네요.
네. 아, 그쵸.
그래도.
근데 그 정도면 감사한 거죠, 솔직히.
사실 중국 시합 가면 저희 같은 경우는 비행기 타고 가면 한 길어봐야 뭐 한 두세 시간이면 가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북한선수들은 한 열 몇 시간 기차 타고 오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예.
야, 비행기 타면 한 시간도 안 걸릴 텐데.
예, 근데 대부분 물어보면 기차 타고 왔다고. 열 몇 시간 얼마 안 걸린대요. 얼마나 걸리는 열 몇 시간 걸린다.
어, 맞아요. 왜냐면, 예.
그 조금 깊은 데 가면 뭐 하루를 넘게 기차를 타야 돼서
맞아요. 북한 그 기차 시속 30km예요.
<gasps> 세워라 내워라 그냥.
진짜 그거예요. 저희 고향에서 평양까지 가려면 8일 걸려요. 기차 칸에서 8밤을 자야 돼요.
아, 그 정도면 솔직히 그냥 스케이트 신고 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요?
아니, 제가
꽉 잡아 윤기.
한국 갔을 때 한국 기차가 막 시속 엄청나게 빠르면 300km 막 이렇게 달리더라고요. 아니, 여기 기차는 밤을 안 자냐고 하니까 왜 밤을 기차에서 자냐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잘 때 기차가 서요?
북한이요? 아니, 잘 때도 계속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가니까.
잘 때도 계속 이렇게, 예, 이렇게 어차피 늦게 가니까.
네, 어차피 자장가니까.
아, <laughs> 어차피 자장 가니까.
그쵸.
침대 칸도 따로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침대칸도 따로 있어서 비싸요, 근데.
오, 오.
돈을 이제 또 따라서야.
아, 얼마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 치면 2만 원 정도? 북한 돈으로 하면 한 10만 원 정도? 네.
꽉 잡아 윤기.